안녕하세요. 자또TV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청주 율량동에 있는 라마다 호텔 나와 있는데요. 오늘 삼천리자전거 전시회가 있어서 그거는 안 하는데 GL앤코라고 스램, 집 이런 브랜드 취급하는 업체하고 대리점이라서 그 제품들 신제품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집 바로 앞이라 너무 좋네요. 11시부터 3층이네. 지금 9시긴 한데 저는 출근 전에 잠깐 보기로 미리 얘기를 해놔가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각 브랜드별로 나눠놨는데 저는 요겁니다. 올해는 브랜드가 좀 많이 늘었어요. 예거, EDDYMERCKX, 팩터, RIDLEY, 몬드레이커, 그리고 부품들 스램, 쿼크, 락샥, 집, 이거 다 스램 계열 부품들만 하는 거네요. 그러면 들어가 볼게요. 야, NSW는 나도 처음 본다. 보통 이 파이어크레스트가 많이 나가니까 파이어크레스트는 매년 품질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아. 이건 디스크용 팩터. 팩터도 GL앤코로 넘어왔구나. 요즘은 자전거가 다 이런 스타일이네. 후삼각이 작은. 와, 리들리는 역시 노아지. 노아 패스트. RIDLEY 피닉스. 이 제품도 많이 타시죠? RIDLEY 헬리움.
아, 요런 데가 조금 마감이 아쉽네. 옮기다가 깨졌나봐요. RIDLEY 헬리움. 얘네는 약간 디자인이 레트로하죠. RIDLEY. 이름도 헬리움 SLX 레트로야. 요런 게 또 감성을 자극하죠. 이런 컬러들이. 아까 그거는 옮기다가 깨졌나봐요. 나머지 제품들은 이상이 없어요. 예거는 MTB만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은 나머지는 MTB. 바닥에 깔린 거는 MTB. 스램 XX1. 거의 지금 스램 수입사기 때문에 부품이 다 스램이 들어가요. 이렇게. 저번에 출고했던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벤츄라 S. XTR 들어가는 시마노 모델도 있었는데 올해 버전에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스램 수입사다 보니까. 여기 퍼플 컬러구나. 요것도 실제로 보니까 색깔이 괜찮네. 얘네들이 가성비는 자이언트 뺨치는 애들이죠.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거의 지금 벤츄라 S 요게 129만원인데 거의 주력입니다. 가장 많이 전시돼 있죠. 그리고 유튜브에서 봤었는데 몬드레이커 MTB. 아, 요게 좀 멋있다. 요 프레임 형상이 되게 멋있대. 이거 알루미늄 모델인데 되게 튼튼해 보이네요. 헤드 튜브랑 이런 데가. 요거는 딱 봐도 카본 모델. 여기가 엄청 넓어요. 449만원, 570만원. 얘네도 부품은 전부 다 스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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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스램.
아무래도 본인들 취급하는 구동계가 들어가면 좋죠. AS 같은 거 하기에도 편리하고 바로 다이렉트로 처리가 되니까. 보통 그게 아닌 경우에는 수입사에 보내면 수입사에서 또 구동계 회사로 보내서 건너 건너 이렇게 AS가 진행되니까 불편한 게 좀 있죠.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원스톱으로 되니까 좀 그런 면에는 편리한 부분이 있어요. 올해 기대작 브라이튼 라이더 420, 420 그리고 라이더 1호. 지금 보면은 제품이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브라이튼은 가민하고 비슷한 마운트를 사용하는데 조금 달라요. 지금 저도 이거 실제로는 매장에 있긴 해요. 근데 아직 까본 게 없어요. 모양은 되게 고급지죠. 요 제품이 단품이 18만원짜리고요. 전원을 한번 넣어볼까? 전원을 이렇게 딱 하니까 바로 들어가네요. 속도는 꽤 빠른 것 같고, 버튼도 한번 반응을 볼까요? 그 특유의 소리가 있네. 이 제품이 배터리 사용 시간이 되게 길다고 알고 있는데, 요게 max 35시간 GPS 타입이면은 되게 긴 거고, 이게 쓸데없이 액정을 칼라를 넣지 않고 이 흑백 액정을 사용해서 사용 시간이 좀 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OS를 조금 가벼운 OS를 넣었다고 그랬거든요. 사용 시간을 길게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해요. 전용 마운트 1호. 요거는 목각 타입이네. 아직 제품을 안 깔아놨는데 요게 95,000원짜리입니다. 가격이 엄청 저렴하죠. 그리고 케이던스 들어간 거는 125,000원. 모양이 예쁘죠? GPS 타입이고요. 요것도 16시간 배터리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센서는 파워미터 빼고는 다 잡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모양이 일단은 좀 고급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제품들하고 비교해보면 좋겠는데 아직 준비된 게 없으니까. 포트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디자인은. 이마 헬멧은 19년도까지는 엘파마에서 취급을 했었어요. 근데 올해는 넘어왔네요, 이쪽으로. 지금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카본으로 이렇게 돼 있대요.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공기역학적이고 가볍고 탄탄하다라는 거겠죠. 요 사이사이만 카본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돼 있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뭐 헬멧은 두상에 잘 맞는 게 최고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12단이 이렇게 맨 아래가 11T짜리인 거는 기존의 11단 바디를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도 12단이지만. 하지만 그 이하에 10T짜리 sprocket 이렇게 작은 거 들어가죠. 보세요. 요거랑 이거랑 크기가 다르죠. 얘네들은 전용 바디를 사용해야 됩니다. 시마노도 마찬가지예요. 10T, 9T 이렇게 작은 sprocket이 들어가는 거는 전용 바디를 사용해야 되고, 작은 T수가 11T까지인 거는 시마노 바디 호환된다고. 11단짜리 free body를 그냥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오, 되게 가볍네. groupset에 이렇게 공구가 들어있네. 코크 액세스 파워미터.
Crank arm의 spider를 교체하고 요걸 장착한 다음에 요 구멍들에다가 chainring을 장착하는 방식이에요. 거의 가장 전통적인 방식의 파워미터죠. 이거는 8홀짜리, 이거는 장착은 8홀, chainring은 4홀짜리. 타입인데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편인 것 같아요, 예전에 비하면. 예, 요렇게 생긴 타입인데 구동계는 뭐 별거 없습니다. 지금 새로 나온 12단은 free body XDR body로 이렇게 나와요. 기존의 MTB랑은, 기존의 시마노 body랑은 좀 다릅니다. 스램 구동계 회사인데 회사들을 하나하나 잡아먹고 있죠. 락샥, 그리고 아비드를 잡아먹으면서 본인들의 브레이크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집도 인수를 했고요. 엄청나요. 쿼크도 인수하고 계속해서 인수하는 공룡회사입니다. 스램은. 스램의 가변 seat post, CD shoes들 종류가 지금 요게 19만 5천원짜리지? 산마르코 안장들도 있고, 굿이어 타이어가 들어오는구나. 대부분은 road보다는 MTB용 타이어에 좀 집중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리자드 스킨 하시면은 요렇게 bar tape 많이 알고 계신데요. 이렇게 MTB용 그립도 많이 나오고요. 리자드 스킨 원래 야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아시는데 그런데 쓰는 그립으로 유명해가지고, 슈발베도 기존에 수입사가 있지만 몇 가지 라인업들을 이렇게 취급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라이트도 액세서리 쪽에서 이제 얘네가 취급하는, 제이랭크에서 취급하는 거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문라이트가 이제 확장성이 좋아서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mount 같은 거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핏이 독특하다 이거는. 이제 9시 50분 정도 됐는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요. 저는 이제 구경 다 했으니까 출근해야겠네요.
백눈이 불혈견이라고 신제품들 같은 거는 실제로 한 번씩 보면은 더 저 같은 경우에 도움이 되니까요. 느낌도 오고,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또 실제로 보기 전에는 사진만 봐서는 느낌을 잘 알 수 없다고 말씀드렸었죠? 실제로 봤을 때, 지금 이렇게 사진만 봤을 때는 이런 부분들 두께라든지 이런 게 전혀 안 느껴진다고요. 근데 이렇게 되게 얇은 독특한 형태의 프레임들을 또 실제로 만져볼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으니까 도움이 많이 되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점점 시끄러워지고 있어서 이제 가볼게요. EDDYMERCKX 525 디스크 포스 XS 820만원. 저 가격 잘못 본 줄 알았어요. <laughs> 포스 XS에 집 302 clincher 디스크 wheelset 들어가고, 어떤 의미로 보면 이게 가성비가 쩌는 자전거네. 그냥 가려고 그랬는데 삼천리 자전거에 나오는 전기자전거 좀 구경 좀 해봐야겠어요. 이런 모델들은 겉보기에는 배터리가 안 보이네. 아마 요 시트 포스트 속에 들어있을 겁니다. 배터리 팩이. 이런 배터리 팩이 단점이 수리하기가 조금 불편해요. 이런 것들은 그냥 보내버리면 보내버리겠어요. 매장에서 수리 안하고.